안녕하세요.
오랜만이다 진짜.
어, 저희는 예전부터 계획했던 포항으로 힐링 게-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. 요, 요즘 우리 둘 다 너무 바쁘잖아요. 좀 솔직히 힐링할 시간이 필요한데 요새 스트레스로, 스트레스를 폭식으로 풀어서 좀 살이 좀 통통통 올랐습니다.
어,
신경 안 쓰고 관심이 없었거든.
아,
아, 벌써 야, 너무 군침이 막 도는데? 먹봐. 맛있겠다. 맛있어. 진짜 그 맛 그대로야.
그 맛 그대로야?
너무 맛있다. 우와, 너무 예뻐. 진짜 예쁜데? 너무 예쁜데? 와, 너무 예뻐. 돗자리 깔고 앉아있고 싶다. 저희 이제 물회 먹고 숙소로 가려고요.
포항이에요.
숙소는 어디죠?
숙소는 포항의 라한 호텔.
라한 호텔입니다. 저번에도 갔었는데 괜찮더라고요.
좋아가지고.
그럼 뿅!
Steel hair in a wheelchair, living day by day.
오히려 날씨가 흐려서 더 예쁜 걸 수도 있어.
My mind is getting slower and my body is in decay. But Frannie, you're still beautiful, just like the day we met. I still know that you're coming when I see your silhouette, your silhouette.
My legs can't hold my body and my arms are both so weak.
아, 아 좋다. 저희는 포항에 와서 어, 저녁에 닭발을 테이크아웃을 해서, 원래는 이제 나가서 먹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.
음, 맛있어. 별로 안 매운데?
진짜?
응.
중간 말기로 해달라 그랬는데 지금껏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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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이거 먹으러 또 오고 싶다. 나는 약간
아, 맛있다. 안녕하세요. 디오입니다. 저희는 어디 가고 있어요?
암만 그래요.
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요.
응. 네. 여기 이쪽에 있는 거랑 나랑 여기 놔둬. 이건 뭐야?
한만 모자르면 주는 거야.
이거 내 거, 내 거.
네, 내 거, 내 거.
이렇게 놔둬.
음, 활발하다.
왜 웃어?
음. 졸려? 그냥 다시.
생각보다 좋은데?
마늘 좀 맵다. 다음번에 우리가 포항을 온다면 이제 한스드림을 위해 여행이 이유가 되진 않겠는데, 이러면
이러면 좀 실망인데.
실망이 큰데 어쩔 수 없나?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내가.